아유, 밥 먹었슈?
밥? 아우, 그 어디서 먹으시오?
인스타 사진이요? 올려주세요. 아, 힘들어. 올려주세요. 아, 뮤비 찍으실 때만 쓰라고요? 그러면 뭐 쓰죠, 원래는? 오리진 이거 쓰면 돼요? 삐비빅 로딩 중.
어?
뭐야! <laughs> 깜짝이야.
누리호가 성공적으로 발사에 성공하였습니다.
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고민거리, 여러분들의 모든 예, 그런 거를 저한테 말해주시면 이 애기 뺑띠 찬이 모두 해결해드립니다.
일하기 싫어요, 유.
일하기 싫어요? 더 열심히 하세요.
탄이가 보고 싶은데 어쩌죠?
탕이 여기 있어. 어? 뭐지? 흠?
근데 솔직히 비찬은 탄이든 그냥 비찬이든 다 귀엽지 않냐?
정답입니다.
머리카락이 자꾸 빠지는데 어떡하죠?
마빰빰빠바바바바. 머리카락이 빨리면 머리를 심으면 되지 않느냐. 모내기를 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정성껏 심어주도록 하여라. 왜? 그게 진짜 좋은 답변인 것을 모르느냐? 왜 나한테만 그러느냐? 지들도 같이 돌려놓고서 나한테만 뭐라고 하느냐? 나, 얘, 얘다.
망간에 탈모 오실 수 있습니다. 빠져라 머리머리.
아, 머리 안 빠지는데. 음, 여기 머리 가져갔어. 렌트님, 안녕하세요. 렌트님도 고민이 있다면 저에게 말해 보세요. 아이돌들이 절 괴롭혀요. <gasps> 어떻게 그런 일이, 누가 감히 그런단 말입니까? 어? 네. 그렇다면 노동부에 신고하세요.
렌트님 고민은 고세구님보다 낮은 몰티어가 아닐까요?
렌트님 아이언이에요? 응. 렌트님, 사람이 아이언일 수도 있어요. 그렇죠. 처음부터 다 게임을 잘하는 건 아니니깐요. 물론 저는 첫 배치 실버였지만 좌절하지 마세요. 아이언은 어디든지 올라갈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자꾸 아이언 아이언 하지 말라고요. 아니요! 아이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아이언맨 같고 멋있잖아요. 완전 짱이에요.
아이언은 하나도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.
맞제? 내 말 맹키로 금지로 하니까네 잘 되제.
내 끄야. 맞제? 내 말 맨키로 금치로 하니까 잘 되제. 사투리는 이렇게 하는 기다. 블루베리 스무디. 충청도가 지기지.
사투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그러면은 우째한우. 내가 사투리 좀 친다 하시는 분. 손 좀 쳐요? 저 신추 걸어보세요. 초대해드릴게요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능력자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. 저 경상도 사투리요.
아, 진짜요? 한번 보여주세요.
블루베리 스무디.
어? 조금 약한데? 다시 한번.
블루베리 스무디.
블루베리 스무디. 어때요? 비슷한가요?
야, 약, 약간 다른 것 같긴 한데. 어, 근데 저 한 분 더 오셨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저도 부산이에요.
네. 아, 둘이 배틀 떠서 한 명 나가기. 자, 둘이 대화해보세요. 한번 인사해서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어디, 어디 분이세요? 저는 대구 사람이거든요.
아, 저 부산 사람이에요. 아, 근데 대구 사투리 좀 다르지 않아요?
떼기.
네, 부산이랑 좀 다르죠?
대구가 좀 많이 좀 시던데요.
어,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부산이 더 센다고 느끼는데.
아,
자, 왼쪽 분이 일 번, 오른쪽 분이 이 번.
아 개웃기네 키키으.
인기투표 가겠습니다. 어, 이가 조금 더 많, <laughs> 많은 것 같은데 또 일 번이 많고 <laughs> 약간 비등비등한데? 어, 이 번이 브이알이라고요? 브이알이에요?
네, 저 상트.
브이알,
아, 브이알이에요?
저 브이알 아니에요.
아, <laughs> 이 번으로 <laughs> 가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킹아, 킹아.
수고하세요.
자, 이제 언어 선생님들인가요?
이, 그려요, 그려요.
삐빨은 못 이기지.
<laughs>
이는 충청도에서 왔구먼유.
아이씨, <laughs> 왜 이렇게 충청도 아닌 것 같은데?
아유, 난 또 그런 것도 모르고.
마슈? 좀 이상한데?
맞아유.
여기 오른쪽 분은 어떤 걸로 오셨나요? 오른쪽 분?
말을 혀유.
<laughs> 저기요! 뭔가 이상한데 같이
아유, 묵상하디요.
이, 아이, 나가, <laughs> 무슨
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잠깐만, 마이크 세팅 안 됐어, 지금.
말이에요.
아, 아, 그래요? 여기도 충청도 분이신가요?
예. 예. 근데
둘이 배틀...
아유, 동양 사람이에요.
우리 충청도 저렇게 이 안 걸었는데, 저거?
어! 이 사람이 좀 찐인데?
반가워유.
가짠디요?
<laughs> 잠깐만.
아니, 저 가짜예요. 저거.
<laughs> 자, 밥 먹었냐고 서로 안부 물어보세요. 시작.
아유, 밥 먹었슈.
밥? 아우, 묵상하디요. 그, 어디서 먹으시오?
아유, 저는 나 칼국수 한 그릇 딱 해갖고 먹었슈. 배가 아주 그냥 부르고마이.
아, 땀에 맛있겠구만.
어, 자와, 자와꾸님, 안녕히
아유, 그냥
제비.
가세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킹아.
음, 먼저 하시죠.
알았어요. 음. 아버지 돌 굴러가요. <laughs>
아,
자, 이번 해보세요. 시작.
아, 아버지, 돌 굴러가유?
이인이 뒤져불었음.
누가 잘했죠? 누구죠? 한 번 더 할까요? 선생님 어떤가요?
어, 한 번만 더 하겠어요. 근데 솔직히 시밤님이 조금 유 하면서 올려버리니까 물어보는 의문형이 돼버렸시오.
아, 먼저 할까요? 어떻게 할래요?
어, 먼저 할게요, 이번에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버지, 돌 굴러가유?
봐봐, 또 의문형이 돼버렸잖아.
<laughs>
아니, 나만 그렇게 들려?
<laughs> 약간 좀 돌 굴러가요? 이러, 이렇긴 한데 올리지 말고 한 번 더 해봐.
아버지, 돌 굴러가유?
<laughs>
아니, 이게,
유 길게 펴.
그래서 둘 중에 하나 그나마 꼽자면?
아우, 물어보는 거랑 엄연히 다른디. 그러면 비차님 승.
<laughs> 아, 오케이. 자, 그럼 다음 문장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한겨 안 한겨? 너 공부 한겨 안 한겨?
너 공부 한겨 안 한겨?
너 공부 한겨, 안 한겨?
공부 한겨 안 한겨? 똑띠 말이여.
<laughs>
팬츠가 잘했는디?
어? 잠깐만.
시밤
잠깐만. <laughs> 너 공부 한겨 안 한겨?
손 들어줘야 되나? 어, 어휴, 우열 가리기 힘들구만.
어, 한 번 더.
우찌한데야?
시바님도 한 번 더.
야, 너 공부 한겨, 안 한겨?
아, 선생님의 이 라운드 픽은?
시밤.
아! 음, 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 final round.
어, 아, 뭐라 하지? 근데, 뭐, 뭐, 할 말이 없는데, 말해, 뭐예요?
음. 말해 뭐해요?
말해, 뭐여?
뭐예요?
말해 뭐해요?
아, 말해, 뭐예요?
말해 뭐해요?
다들 잘하는데, 우짠다, 야.
선생님, 음. 말해 뭐해요?
어이씨. 아, 비찬님,
아! <laughs> 나이스!
아.